안녕하세요. 선을 잘 긋기 위한 공부법에 대해서 가져왔어요. 첫 번째로는 크로키. 크로키의 종류는 일상 크로키와 자료 크로키, 누드 크로키 이렇게 세 가지를 추천드리고요. 일상 크로키란 무엇이냐 하면은 내가 카페에 갔어요. 카페에 가면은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나 앉아있는 사람들, 서 있는 사람들 이런 분들을 내 연습장에다 그리는 거예요. 실제로 하는 연습인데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크로키의 이점은 다다익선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지하철을 타도 카페에 가도 시간이 나오면 크로키를 종종 하거든요. 이게 막 뛰어가는 사람, 막 계속 걸어다니는 사람 이런 걸 그리는 건 아니고 앉아있거나 서있거나 이런 식으로 동적이지 않은 정적이게 서있는 사람들. 하지만 이분들이 가만히 있지 않아요. <laughs> 절대 가만히 있지 않아요. 앉아있어도 계속 자세를 바꾸고 막 욕이 진짜 저절로 튀어나오거든요. 그래서 동적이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움직이는 사람들을 그리는 게 일상 크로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자료 크로키인데요. 뭐 이런 자료들 있죠. 저희가 흔히 보는 핀터레스트에 있는 자료들, 이런 것들을 자료 크로키라고 일단은 지칭을 하고 있고, 누드 크로키는 고등학교 때도 그렇고 대학교 때도 그렇고 이제 회사에 가서도 누드 크로키를 하는 곳이 있었어요. 그래서 누드 크로키라고 하면은 손이 빨라야 되는 게 아니라 손이 엄청 빨라져요. <laughs> 그런 이점이 여기서 생기는 거거든요. 누드 크로키는 협회나 이런 데에다가 이제 대학교나 고등학교 회사 같은 데에서 의뢰를 하면은 이제 선생님들이 출장 오셔가지고 포즈나 이런 것들을 잡아줘요. 요게 누드 크로키거든요. 근데 요것도 좋은 거는 한 공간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그리잖아요. 그래서 집중을 할 수 있고 몇 시간 동안 나가질 못해요. 그래서 1시간 지나면은 쉬는 시간 10분 있고 이런 식으로 로케이션이 있는데 그 시간 동안 완전 풀 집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실력이 정말 많이 늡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는 게 이제 누드 크로키. 그래서 혹시 흥미가 있으신 분들은 검색해보셔가지고 네, 한 번쯤은 해보시는 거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저희가 크로키를 하는 이유가 우리가 사실 그리고 싶은 거는 이런 게 아니잖아요. 이런 게 아니라 이쁜 여자 캐릭터, 남자 캐릭터, 뭐 게임 원화 이런 것들을 하고 싶은 건데 처음에는 이 선 하나 긋는 것도 힘드니까 정말 많은 공을 이렇게 들여가면서 여러분이 그리시잖아요. 얼굴 하나 그렸는데 몇 시간 걸려서 이런 경우를 아마 여러분이 초보 시절에 많이 겪으실 것 같은데 그림을 그렇게 접근하기보다는 일단 크로키를 해가지고 내 손부터 일단 자유자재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뭘 해도 빠릿빠릿하게 그릴 수 있고 뭔가 그런 모터를 좀 달아두고 나서 그런 연습을 하시는 거를 저는 좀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캐릭터의 동세 이런 게 자연스럽게 그려지지 않고 선 긋는 것도 어렵다 이런 분들은 해부학부터 접근을 하거나 크로키를 좀 선행하시는 거, 적어도 같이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결국에는 또 크로키도 숙련하려면 몇 년이 걸리고 하니까 결국에는 크로키만 하다가 너무 막 세월이 소비되곤 하니까 같이 중간중간 개인작이라던가 뭐 모작이라던가 해부학 이런 것들을 끼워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어쨌든 선행하거나 같이 하는 게 효과적이다. 크로키를 하면 좋은 점! 일단 첫 번째, 원하는 선을 빠르고 자연스럽게 구사하는 능력을 길러줍니다. 그래서 이유 <laughs> 많이 그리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인체의 구조나 라인이나 비례 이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익히게 되거든요. 여러분이 많이 하시는 실수가 요 비례를 잘 몰라요. 예를 들면은 얼굴이 이 정도 거리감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어깨는 이 정도 나오는 게 예뻐 라고 하는 그 미학적인 비례 같은 것이 있거든요. 그리고 인체에서의 비례감이라는 게 있어요. 요것들을 익히기가 좋아요. 왜냐하면은 다양하게 그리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많은 정보량을 습득을 하는 게 또 목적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게 돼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일상 크로키나 누드 크로키 이런 것들은 시간을 재서하잖아요. 그리고 움직이는 사람들을 움직이지 않을 때 포착을 해서 그려야 되기 때문에 빠르게 캐치해서 손으로 옮겨내는 훈련이 됩니다. 제가 봤을 때는 크로키 잘하면 선을 잘하게 되는 건 좀 너무 당연한 이치인 것 같아요. 힘든 거 하다 보면은 이제 나중에는 이게 숙련이 되잖아요. 숙련이 된다? 쉬워집니다. 그리고 쉬워지면 재밌어집니다. 어려우니까 또 하는 의미가 있는 거고, 그게 어려운 게 쉬워졌을 때 또 저희가 재미를 느끼면서 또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는 거고, 더 어려운 거에 도전할 수 있는 힘이 되기 때문에 그 힘듦을 좀 기쁨으로 알고 <laughs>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크로키 할 때 의식적인 팁 여기 이렇게 띄워놨어요. 첫 번째, 이제 그릴 때 크로키도 이게 선을 떼서 이렇게 그리시기도 하잖아요. 나쁜 건 아니에요. 나쁜 건 아닌데 이제 뗄 때마다 보고 뗄 때마다 긋고 이런 식일 거예요, 여러분이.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느려요. 느리기 때문에 일단 저는 선을 좀 이어서 그려보는 쪽으로 안내를 드리고 싶어요. 뭔가 이런 식으로 이어서 한번 그려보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일단 얘가 이걸 하나 그리는 것과 이렇게 그리는 거 묘사가 달라서 내가 이 묘사가 좋다라고 하면은 이걸 하는 게 맞지만은 내가 막 일상 크로키 하고 막 2분 3분 크로키 하는데 이거 하고 있다? 이거 하다가 2분 3분 다 끝나거든요. 그래서 좀 그렇게 때와 장소를 <laughs> 가려서 얘기하시고, 어쨌든 이어서 그리고 밸런스 길이 이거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 이제 저희가 밸런스나 길이, 비례 이런 거 모작해보신 분들은 좀 많이 아시는 게 있을 거예요. 예를 들면은 negative space라고 하는 그런 것들도 있고, 저 같은 경우는 뭐 머리가 여기서 여기까지다. 그리고 여기 봤을 때, 슥 봤을 때 요게 네거티브 스페이스잖아요. 그러면은 요 각도와 요 곡선, 이런 형태 같은 부분들을 일단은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외워요. 이 비율적인 것들, 머리가 한 요 정도로 기울고, 그리고 여기는 이 정도로 짧아요. 저희가 이 끝부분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한 이 정도에서 끝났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이 부분은. 그쵸? 여기서 끝나고 이제부터는 팔이야. 그러면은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거리가 요 정도 비율인 거잖아요. 그쵸? 한 요거 하고서 요 정도 남죠? 이런 것들을 눈으로 캐치를 해야 돼요. 눈으로 캐치를 해야 돼. 그리고 요 팔에 요 부분에서 요점 3분의 2 지점 여기서 이게 나와. 여기서 요 뒤에 꼬랑지 있죠? 요 셔츠의 뒷부분이 이쯤에서 나오고 있어 라는 거를 그리면서 포착을 해야 돼요. 이제 직역하면 부정적 영역인데 우리한테 있어서 이건 부정적이지 않다. 이게 영어다. 영어는 깐지난다. 그래서 네거티브 스페이스라고 외우죠. 그래서 이거를 외워두면은 이런 모작을 할 때도 크로키를 할 때도 굉장히 유용하거든요. 그러니까 외운다, 그러니까 의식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상체가 요 정도의 비율이에요. 그쵸? 요 정도의 비율이고 머리가 요 정도 비율이면은 하체 요 정도구나. 그래서 아, 요 정도 되는구나 라는 걸 인지를 하면서 요런 거리감이라던가 이런 비율적인 것들을 여러분이 외워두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는 이 정도인데 이 뒷부분은 이 정도밖에 안 보이는구나 라고 하는, 그러면은 이게 뭐 3분의 2점, 1분 1점 이렇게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인지를 하시면서 하시면은 좋아요. 굳이 이거를 그리면서 수정을 할 필요는 없어요. 뭐 어느 정도 시간이 남고 나 이거 좀 크로키 약간 깐진하게 작품처럼 만들고 싶어 라고 할 때는 좀 수정하셔도 괜찮은데, 일단은 많이 그리고 빨리 그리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사소한 실수는 그냥 넘어가시고 다음 것 더 많이 하는 게 나아요. 일단은 밸런스적인 거 설명드렸고, 이걸 하시면서 여러분이 중요하게 여기셔야 되는 것들은 이제 암기. 도형화하지 마세요. 크로키 할 때 도형화하지 마세요. 사람마다 다르긴 하지만은 뭐 크로키 할 때 뭐 이런 식으로 알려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머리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잡아놓고 그러고 나서 해라 라고 하는 분들 있거든요. 그리고 저는 그게 나쁜 방법이라고 절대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눠놓으면은 내가 이거를 이 위에다가 할 때 여기다 이렇게 우겨 넣으면 되잖아요. 이렇게 엄청 나쁜 방법은 아니라고 할 수가 있는데, 저는 하드코어 <laughs> 좋아서 그런 건지 좀 더 이런 게 좀 더 그냥 맨 땅에다 하는 게 조금 더 훈련은 되는 것 같아서, 그러면은 시작은 그렇게 하시고 점진적으로 바꿔가시는 것도 저는 좋을 것 같아요. 데포르메가 안 들어가서 데포르메 못 넣게 될까봐. 크로키 하면서 데포르메 할 수 있는데, 아까 그 짧은 크로키 주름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게 여기에 나오거든요. 시간별로 묘사의 디테일 다르게 가져가기, 이 부분인데, 만약에 이거 1분 크로키를 한다라고 하면은 이런 그 주름 할 그게 없단 말이에요. 일단 그려, 일단 그려, 일단 그려서 일단 뭔가 나오는 게 중요해. 그냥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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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전체적인 큰 틀부터 그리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손도 그냥 대충 해. 손 이렇게 대충 하고 머리도 대충 이런 실루엣만 잡아. 이런 식으로 해놓고서 만약에 이때 한 30초 됐어. 그러면은 나머지 30초 남았잖아요. 그때부터 이런 식으로 하나씩 내가 안 넣어놓은 거 넣어가세요. 이런 식으로 뭐 이거를 막 엄청 잘 익히신 분들은 재지 않아도 요 정도 묘사까지만 하면은 이걸로 1분 채울 수 있겠네 라고 생각하면서 할 수도 있지만은 뭐 그렇게 저희가 기계적이진 않기 때문에 저는 일단 추천드리는 거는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실루엣 짜둔 다음에 그러고 나서 디테일을 추가를 하는 거. 그래서 머리 같은 것도 그렇고 이런 신발 어려운 부분들 이런 것들도 이제 시간이 남았을 때 거기서 추가를 하시는 거를 좀 더 추천드리고 싶고, 다다익선이기 때문에 이런 거 많이 훈련해둔다? 데포르메도 잘할 수 있게 됩니다. <laughs> 그러면은 아까 비율 얘기한 거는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 설득력이 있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릴 때 비율 생각하고, 그리고 이제 암기를 하는 거야. 내가 이거를 열심히 그리는 이유는요, 이런 부분도 열심히 그리는 이유는 이렇게 그리면서 저는 외운단 말이에요. 아, 이렇게 되는구나 라는 거를 머릿속으로 외운단 말이에요. 지금 보면 주름이 이런 특징이 있죠. 그쵸? 여기 주름이 요 큰 천이 이렇게 우겨져요. 그쵸? 이렇게 우겨지면서 이런 식으로 주름이 이렇게 생기는 거거든요. 이렇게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패턴들이 항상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내가 머리로 계산해서 하기에는 너무 힘드니까 어느 정도 외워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 나중에 내 거 그릴 때 좀 자연스럽게 나오니까 이런 것들을 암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암기를 해주시고 묘사하는 동안에도 다음 곳을 그릴 거 미리 봐두는 거. 예를 들면은 제가 이거 그리면서도 이거 그리면서 여기 보고 있거든요. 이렇게 그리면서 약간 팔에서 요만큼 있는데 요 부분에서 이거 시작되네? 그래서 요만큼 가려지네? 라는 거 지금 저 보면서 이거 그렸거든요. 그래서 요런 것들을 다음 그릴 거를 인식하면서 그리는 거. 그래서 요거 선 그리면서도 여기 이렇게 있네? 하고 하면서 그려. 그리고 이 선 그리면서 아 조졌네? 라고 생각했거든요. 왜냐면은 이 라인이랑 다르니까. 그래서 최대한 똑같이 그리려고 노력하시는 게 좋고, 한 식으로 뭔가 내가 이걸 손으로 움직이면서도 힐끗 봐요. 힐끗 봐서 돌아오세요. 그래서 슥 보고 돌아오고 슥 보고 돌아오고, 그래서 이렇게 보면서 해도 되는데 보면서 하면 또 이제 막 손을 그리다가 이렇게 옆으로 갈 거잖아요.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어느 정도는 옆에 있는 것들을 외워가면서 해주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틀린 방법은 없어요. 틀린 방법 없는데 사람마다 크로키를 알려주는 법은 다 달라요. 그래서 내가 그 모든 방법을 다 알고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한테는 내가 하는 방법으로밖에 못 알려주지만은, 근데 여러분이 내 방법대로 했는데 2년 그렸는데 아무런 차도가 없다. <laughs> 나아지질 않아. 그러면 이 방법 버리셔야 되고 더 나은 방법으로 옮겨 타셔야 되고, 이 얘기 내가 꼭 하고 싶었어. 여러분들이 이거를 잘 그리려고 하지 마세요. 저는 지금 잘 그리려고 열심히 하다 보니까 여러분한테 헛소리도 하고 막 저기 그러거든요. 나는 잘 그리는 걸 좋아해. 그래서 잘 그리고 싶어, 솔직히 말하면. 근데 안 좋아요. <laughs> 안 좋아. <laughs> 안 좋아. 잘 그리려고 하지 마시고 못하니까 나아지려고 하는 거고, 목적성을 두고 하셔야 돼요. 목적성, 나아지려고 하는 목적성, 외우려고 하는 목적성, 그리고 빨리 하려고 하는 목적성, 그리고 비례를 익히려고 하는 목적성, 주름을 외우려고 하는 목적성, 막 이런 많은 목적성을 두고 하다 보면은 나아질 수밖에 없어. 인간이면. 목적성을 두고 훈련을 한다. 그러면은 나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점진적으로 나아가셔야지, 내가 지금 당장 못하는 거를 빨리 하려고 한다? 내가 몇 년을 그렸는데 이걸 당장 하려고 그러면 여러분은 날강도입니다. 그래서 작은 목표를 두고서 하세요. 또 다시 삼천포로 빠졌는데, 그래서 묘사하는 중간에도 다음 곳을 그리려고 봐두고, 그리고 아는 거 그리려고 하지 말고 보이는 대로 그리는 거, 이거 좀 되게 중요한데, 이게 지금 두 개가 지금 상충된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모순되거든요. 자, 첫 번째, 아는 대로 그린다. 그러면은 내가 이걸 그릴 때 내가 아는 후드는 요런 거야. 요런 후드가 내가 아는 후드야. 그쵸? 아는 후드고 내가 아는 사람 얼굴은 후드에 요렇게 들어가. <laughs> 요만큼에 남어. 그래서 요렇게 그려. 그러면 이미 여기서 달라졌단 말이에요. 내가 아는 캡모자? 약간 요렇게 생겼던 것 같아. 이런 식으로 그리면은 내가 이거를 보고 그리는 의미가 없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내가 아는 삼각근을 그리면서 이제 인체를 그리고, 내가 어렴풋이 아는 걸 이렇게 그려. 그리고 팔도 손 이렇게 꺾여 있는 걸 그린다고 하면은 손, 내가 아는 손 그려. 내가 아는 손 그리고 빨리 그리는 게 중요하니까 그냥 머리로 아는 거 그냥 이렇게 그려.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그리거든요. 이러시면 안 되고 보이는 대로 그리셔야 돼요. 예를 들면 요거 어깨선 이렇게 처졌잖아요. 처졌고 이렇게 한번 튀어나와 있거든요. 요런 거를 캐치를 하시는 거예요. 이 처진 것도 내가 아는 어깨선이 아니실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보고 그리세요. 요 라인 이 약간 튀어나왔다가 약간 꺾이고 다시 꺾이는 거 보이세요? 요런 거를 이렇게 그렸다가 다시 꺾어줘. 그러면은 꺾일 때 여기서 주름 잡혀서 꺾이는구나 라는 것도 인지하고, 여기 이런 주름 생기는 거 여기서 접혀가지고 생기고 얘는 접혔으니까 이렇게 위로 튀어나오는구나, 요 안쪽 면이 이렇게 있는데도, 이런 것들을 인지하고 외우고, 그리고 이제 하면서 외워야지 아는 걸 그리는 게 아니라. 그쵸? 근데 만약에 외웠다? 그러면은 제가 분명히 아는 거 그리지 말라고 했잖아요. 근데 나중에 비슷한 거 나왔을 때 응용해서 그릴 수 있게 돼요. 아, 맞아. 여기 어깨선 이렇게 한번 튀어나올 거야. 그리고 보면서 그리는데 약간 내가 아는 걸 그릴 때 더 빠르거든요, 사람이. 그래서 약간 아는 걸 그리기 때문에 더 빠른 거지 아는 걸 그저 그리는 게 아니라는 거 이해가 되시나요, 이게? 저도 이거를 준비하면서 이게 분명 맞는데 이게 너무 모순적이라서 이해가 될까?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주름도 내가 이 주름을 백날 천날 그려봤고 이 주름에 대해서 알고 있기 때문에 잘 그리는 거지, 이거를 모르는데 처음 보는 건데 그린다 하면은 더 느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크로키를 할 때 암기를 좀 한다고 생각하고 암기를 하니까 더 빨라질 거다라고 믿으세요. 그런 거거든요. 보이는 대로 그려야 된다는 거예요. 보이는 대로 그리고 근데 빨라야 돼. <laughs> 그래서 외워야 돼. 외우면은 빨라져. 그런 겁니다. 놀이라고 생각하고 내 일상이다, 크로키 내 일상이다 라고 생각했을 때 더 잘 외워지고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